오늘 아빠랑 어디 갈 거야?
페스티벌.
응?
페스티벌 축제.
축제? 축제 말고 지금 어디 가는 거야?
나는 동강에 가기 싫어, 오늘도.
동물원 갔다가 이따가
내일 갈래, 내일.
엄마는 아프니까 집에서 쉬고 있을게, 알았지? 에이.
나랑, 나는 엄마 같이 가고 싶어. 왜 아프죠, 엄마?
엄마?
응.
왜 아프냐고?
응. 하나님 고맙습니다. 가면 아기 바다가 어지니 자배입니다.
아, 진짜 잘 부른다. 고마워.
응?
응.
I mean, that, that's really cool. I think she did mine wrong.
라라 이름이야, 라라 이름.
Right?
라라 이름, 라라 이름.
아, 어, 맞아.
It's like
엄마, 설마, 설마, 설마. 아빠 그런 거 같은데? 설마, 설마, 설마.
우는 연기 해봐.
이런
어. 진짜로 우는 연기. 이쁘게 우는 연기.
에?
이쁘게 울어봐, 이쁘게. 이쁘게 울어봐. <laughs> 너무 다시 울어봐. 동생? 동생 갖고 싶어? 남자 동생 갖고 싶어? 여자 동생 갖고 싶어?
여자 동생아 남자.
둘 다 갖고 싶어? <laughs>
둘 다, 둘 다 나오면 어떡해? 다 나오면 어떡해?
둘 다 나왔으면 좋겠어.
어.
엄마 뱃속에 라일라 동생이 있대.
지금?
어.
엄마 뱃속에 아기 있어. 아기가 아직은 되게 조그매. 근데 조금씩 조금씩 자랄 거야.
조금씩 조금씩 커질 거야 이렇게.
어, 맞아. 근데 아직 할머니 할아버지 모르니까 할머니 할아버지한텐 비밀이야.
할머니 할머니 발에서 동생 생긴데 이렇게 놔둬도 돼?
아니, 말하지 마. 할머니한테 비밀이야. 알았지? 비밀 지킬 수 있어?
말할 수 있어.
말할 것 같아?
응.
<laughs> 뭐라고?
동생. 나 동생 갖고 싶어.
바로 동생 여기 있다니까.
나 판이 동생이다.
<laughs>
안 갔다고 말이야.
앞에 잘 보고. 그 책 마음에 들어? 맛있어? <laughs> 랄라 입 다물고 씹어야지.
음,
응. 그렇지.
음, 음, 먹어, 먹어라.
응? 엄마도 먹어?
음, 나, 나 찍지 마.
랄라 찍지 마?
응.
랄라 찍어주는 거 좋아하잖아.
음,
나중에 동생 생기면 맛있는 거 동생한테도 나눠줄 거야?
음, 음.
정말? 우와. <laughs> 그렇게 줄 거야? <laughs>
친구 만나러 가고 싶단 말이야.
랄라, 엄마 봐봐. 랄라. 엄마가 할머니한테 말하지 말라 그랬는데 아까 뭐라고 말했어, 랄라? 어? 어? 뭐라고 말했어?
아무것도 안 말해.
아까 말했잖아. 뭐라고 말했어, 아까. <laughs> 엄마가 깜짝 놀랐네. 랄라가 갑자기 할머니한테 말해가지고. 할머니한테 뭐라고 말했어?
할머니한테 동생 생긴대.
그렇게 말했어. 근데 엄마랑 비밀로 하기로 했잖아.
근데 내가, 내가 이렇게 말했잖아.
근데 비밀로 하기로 했는데 말하면 어떡해. 어?
아, 여기 내가 점해.
어, 고마워. 할머니한테 말하면 안 돼. 알았어, 아직?
응.
어?
야.
비밀이야?
어.
That's lovely. I like it.
안 돼.
<gasps> You look so pretty, little one.
That phone.
You, you've got your phone in there?
This is that phone. Yeah.
You, your phone?
Yeah.
Oh, you. You look so beautiful.
저기요. 어디 가세요?
아, 이거 죽었어? 어, 친구들 보니까 가야겠다. 친구들 아프니까 이 차가 아빠처럼 생겼네.
어, 전화 온다. 전화 소리 들리잖아.
뭐?
랄라 전화 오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나 지금 여기에 아빠 차
<laughs>
나무에 친구들 없었어.
왜? 친구들 없어서 속상해? 같이 놀고 싶었는데, 그치?
어, 나 그네 타고 싶어.
응, 그네 타. 뭐야, 왜 갑자기 잘해? 맞아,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엄마 어떡해?
음, 애기 있어서 점프 못해.
이게 한마디 말해야.
뭐라고?
엄마가 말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 엄마가.
어, 근데 뭐 할머니한테 말하겠다고?
응.
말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왜 말한다고 하는 거야?
할머니, 중세 생기대.
<laughs> 그렇게 한다고? <laughs> 너 지금 엄마 협박하는 거야?
그래서 그 다음 주에 엄마 동생 생기대 벌써 이렇게 말하던데?
다음 주에 안 생겨. 아직 멀었어. 나오려면 멀었어.
나무나무 왜 못 왔어?
뱃속에서 좀 자란 다음에 나와야 돼. 네, 랄라. 엄마가 할머니한테 말하지 말라고 했잖아. 엄마 뱃속에 애기 있는 거.
근데 근데 청동스면 애기가 무서워. 어떻게 비 오면 청동스면 와면? 어?
<laughs>
그러면 무섭지 않아? 애기가?
딴소리 하지 말고 할머니한테 말하지 마. 어?
맞을 거야. 이거 예전에 나라가 맞을 거라고 했잖아, 예전에.
근데 엄마가 말하지 말라고 했잖아.
근데 예전에 나는 맞을 거라고 했잖아.
말하지 말라고.
근데 예전에 <laughs> 맞으려고 했잖아.
<laughs> 말하지 말라니까.
<laughs>
<laughs> 진짜. <laughs> 아, 약올라. <laughs>
<laughs> 어? 이거 봐, 이거 봐, 엄마. 야, 이거 먹으러 가자.
아니야, 아니야, 안 가.
근데 어렸을 때 이거 뭐, 예전에 맞았었던 거잖아.
응. 그게 기억나? 엄마랑 같이 먹었었는데 랄라가 안 좋아했었던 거 기억나?
근데 뱉었잖아.
우와, 랄라 기억 되게 잘한다.
근데 이거 한번 가보자. 한번 먹어보자.
아니야, 그거 지금도 안 좋아하겠지. 저거 엄마 맛 없었어, 엄마도.
뭐야, 맛 뱉었어? 다음에, 다음에.
<laughs> 영어로 말하는 거야?
예전에 집에서 여기 있잖아 했어.
오, 맞아, 맞아. 근데 아직 아가가 아직 너무 조그매. 나중에 더 커지면은 보일 수 있어. 움직이는 거 볼 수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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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여기에 생겨?
응. 어, 점점씩 커져서 나중에는 나- 아기가 움직이는 것도 볼 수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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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면 어떡해?
어.
어?
그 정도로 크면 엄마 뱃속에 있을 수가 없어.
근데 이거 봐.
뭐 하는 거야, 지금?
춤추는 거야.
춤 왜 갑자기 왜 춰?
이건 춤추는 거야.
춤 보여주는 거라고?
아기, 어.
<laughs>